요번에, 요번 기회로 뭐 댓글이나 이런 거 내가 봤거든? 그러니까 아니 분명히 얘는 나를 싫어하는 앤데 내 방송을 또 챙겨보는 애들이 있더라고. 어, 그럼 걔네들은 뭐야?
타워에
걔네들은 그 왜 보는 거야? 내 방 지금도 보고 있을 수 있어. 어? 지금도 이제 팔짱 끼고 아니 씹새끼 또 지랄하기 시작했는데 이 새끼 또 꼴보기 싫은 멘트 치네 이런다니까 또? 어? 난 신기하더라 그거 보니까. 어. 아니요, 안 봤어요. 전판 그냥 저희.
불안한 아군도 어쨌거나 아군인 거겠죠.
싸울 가치가 있는 목표를 찾아서 싸워.
어, 뭐야, 휴이님이네? 반가워요.
일,
Hello요.
휴이님 뭐 솔큐예요?
예, 블로크입니다.
목소리가 이렇게 안 좋아요, 휴이님.
저요? <laughs> 느껴지나요?
에?
큰일 났네. 연패 지금. 앞에 시그마?
아, 연패?
시그마 앞에, 시그마 앞이.
원, 원, 원.
가자, 앞에. 하나, 하나. 면이 없어요.
아, 또 에코 이런 것도 또 끌었다, 또?
왼쪽 나오나 본데.
또 에코, 씨발.
그런데? 에코 넷. 시그마 왼쪽에 잡을게요. 나가자, 시그마. 시그마가 끊었어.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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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슈퍼, 시그마, 슈퍼, 시그마, 슈퍼, 시그마, 슈퍼, 시그마, 슈퍼, 시그마, 슈퍼. 시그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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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그마. 뒤에 하나 있다, 뒤에 하나 있다.
<laughs>
뒤에 하나 있다, 하나 살았다, 하나 살았다, 하나 살았다, 하나, 하나, 하나. 오케이, 오케이.
아니, 현부, 현부 브리핑병이 휴이님한테도 옮겼나 보네, 이게.
에, 나이스.
뭐야, 정크랫 뭐야?
<laughs>
아니, 이게 연패를 박으니까 이 사람이 간절해지는 거야? 휴이님? 브리핑이 이게.
아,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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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존나 간절해요, 저 지금. <laughs> 이겨야 됩니다, 진짜.
어, 싫어, 어서와. 싫어, 어서와라.
Black is my life니까 싫어.
심화 앞에, 심화 앞에. 들어온다. 도착할게요.
어, 해보자. 나도 정크랫 줘도 돼, 이거 막말로. 그 정도의 자신감이야.
아, 안에, 형 가도 될 것 같은데?
그 정도의 자신감이야.
형 그래? 형 그래?
음, 바로 안 주고. 안 떨고, 나 있다. 나노 솔저는 뭐야? 어? 내용이 있어? 어, 초월 쓴다.
혼자 피? 펄 뺐다.
미쳤다리. 제정신이 아니, 제정신.
게이득인데?
여거나 먹어라. 최소 삼 인공 시벌테. 에?
나이스. 심한피, 심한피. 더 빨조, 심한 더 빨조. 안 되지.
안 되지. 나이스.
투로 가장.
오케이.
아사. 아. 본인님.
뭐 오랜만에 뭐 듀, 오랜만에 뭐 듀오 한번 할까요?
칠연패 박았어.
뭐 몇, 몇 연패요?
칠연패 박았는데요.
아, 뭐 오랜만에 뭐 듀오 한번 해요. 뭐 어떻게 해요, 휴인이?
한번 할까요?
한번 한번 해요?
맛 좀, 맛 좀 보죠.
한번 할까요, 저희? 함 해요, 저희?
저희 한번 조질 때가 되긴 했어요.
함 해요? 저희?
아, 가시다 그냥.
시원하게.
아, 조질 때가 됐어요.
어, 오케이. 칠 연패? 야, 씨.
오케이, 오케이. 아, 저 칠 등에서 이십팔 등으로 수직이 나갔어요.
<laughs> 어, 쉽지 않네, 그거는. 어, 힘들만 하네.
어, 마음이 슬퍼요, 지금.
아니, 지금 벌써 호구 걸어다니는 것부터 이미 지금 너무 지금 축 처져 있다, 지금. 어깨가 지금. 어? 아니, 여기 이게 느낌 있다니까, 그, 기세가 있다니까, 진짜? 바스티온.
은비? 어?
뭐야, 이거.
우와, 나 버틴다.
어, 돼지 조심.
파티. 와, 씨.
헤이! 어, 씨발!
아니, 나 바스라는 상상조차 안 했어. 어, 깜짝 놀라네.
키리코님 이길 수 있어. 일 킬 딸 수 있어, 당신. 그렇지. 일 킬 더. 까비. 일 킬 더 했어야지.
오케이, 어, 아까 그냥.
일 킬 더 했으면 이제 그건데. 먹자, 그냥.
바스 이거 그냥 왼쪽에 그냥 혼자 있는데. 준비 그래? 준비됨?
오, 씨발. 할만한데? 트레 역행도 빠졌는데? 바스티온 그거 빠졌고. 나이스.
바스텝?
트레 역행 없어.
아나, 아나, 아나.
나이스, 나이스. 할만해, 할만해, 할만해.
아나 돼, 아나 돼, 아나 돼, 아나 돼.
몽댕님 어서오세요.
테레데, 테레데.
나이스. 휴휴. 휴휴.
보여줄게. 야, 보여줄게.
어허, 보여줘, 보여줘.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두 번.
어디요?
키려, 키려.
어, 내가 스틸. 스틸봉.
아씨. <laughs> 어, 내 거.
<laughs> 어, 스틸봉, 오케이. 맛있고.
내 결정타 어디가?
아, 안 돼, 안 돼. 내 거야, 내 거야.
그래, 미쳤는데? 뭐였미?
아, 왜 이렇게 들이대, 씨발.
맞다, 이거.
김흥국이야, 뭐야, 이거. 어, 어, 엄마, 엄마.
와, 우와, 나이사.
어이스, 어, 뭐, 그래 폼이 그냥 빨딱인데요, 지금 휴인이? 칠연패 왜 한 거야, 이거? 아니, 이 사람 데리고 연패 박는 팀원들은 뭐야?
강, 강그래요.
라고 하면서 시원하게 똥꼬 한 빨아줬습니다, 휴인이.
상대, 상대 딜러요.
시원하게 멘트로 한 빨아줬어.
상대 딜러.
어때?
예, 바로 먹었어요, 바로 먹었어요.
어, 시원하게 빨아줬어. 에이!
네, 맛있어요, 맛있어요.
나, 나, 나도 빨아줘, 나도 빨아줘!
이야.
어?
야, 존나 맛있네, 딜러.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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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거야, 바로.
딜러 죽이는 거 봐라.
어, 어, 바로, 어, 바로 그거야, 바로 그거.
아, 폰 벗어.
어, 바로 그거예요. 오고 가고 죽어가고.
아, 존나 맛있네.
가는 말이 고우니까 오는 말도 곱네, 이게. 아, 좋다, 이거.
맛있다, 아, 맛있다. 상대 호 나왔다.
아이, 어디 지금 휴이, 지금, 휴이님 앞에서 지금. 안 되지, 이거. 사봉디 앞에서 정크랫 꺼내가 다름이 없어요, 지금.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상대 메이까지 나왔는데요.
아이, 안 돼, 안 돼, 안 돼. 휴이님 바로 지금, 바로 지금 요번 그랩 지금 바로 보여주는데, 지금.
아, 바로 들어갑니다.
어, 부담, 부담감?
오, 잉!
부담감을 극복하고 그랩을? <laughs>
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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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
어, 오케이, 오케이. 밟을게, 밟을게.
바로 밀어, 바로 밀어, 바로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다 밀어.
끌면 오홍대, 끌면 오홍대. 에?
우와,
<laughs> 어, 살았는데?
우와, 오케이, 살았다.
어? 오비야, 씨발.
후.
아! 나 타이어 차는데. 천천히 하면 타이어, 에이, 잉, 잉, 씨발.
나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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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노
아! 오! 어, 씨발.
아, 아, 아나니 폰 벗어?
어디야? 따르르!
<laughs>
<laughs> 아, 나이스.
오차. 아, 와이바이.
체크차, 딜러차.
맛있다, 맛있다.
아, 나이스. 아, 맛있네. 어, 오랜만에 또 맛있네, 또.
음.
어, 어! 아, 이 스텝 봐라, 이거.
폰 벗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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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게 뭐야, 봤지? 어, 씨. 키리코이 좋았고? 아, 그냥, 바로 그냥 낙사, 그냥.
맛있다.
아, 좋네. 아유, 맛있다, 맛있어. 어, 휴이님.
아, 바로 가시죠.
어, 유, 유튜브가, 유, 유튜브가 하나 세게 이제 챙겼네요, 또? 감사합니다.
<laughs>
정크랫 로드호그 해가지고 그냥 야무지게 올릴게요.
아, 나 녹화했어야 되는데, 이거. 나도, 나도 유튜브 올려야 되는데.
아, 아프리카 사봉디 다시 보기 올려, 그냥.
아.
저, 저, 저장해가지고.
<laughs> 아, 이거 사 분 시점 해가지고 두 개 써야 된단 말이에요. 유튜브 편집해가지고. 아.